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바이브레이션 스타즈 아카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에 발매된 제품입니다. 제가 신제품 리뷰는 빨리 하는 편인데 아카자는 굉장히 늦게 하게 됐어요. 그게 왜냐면은 예약을 실패했기 때문인데요. 예약을 못했더니 가격이 사만 원, 비싼 데는 막 오만 원까지 올라가지고 사지 말까 하다가 요즘에서야 좀 가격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삼만 원대에 구매를 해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아트박스를 살펴볼게요. 아트박스는 먼저 출시됐던 바이브레이션 렌고쿠의 파란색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파란색 색감 자체가 예쁘기도 하고 아카자의 피부도 떠오르게 만들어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쪽 측면에는 함께 출시된 세피아 버전 렌고쿠의 사진도 들어있고요. 뒷면에는 아카자의 정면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쪽 측면에는 아카자의 상반신이 담겨 있네요. 워낙 잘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뭐 큰 걱정은 하지 않는데요. 도색 미스만 없기를 바라면서 한번 개봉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구성품은 아카자의 하체와 아카자의 상체, 그리고 여러분들과 제가 모두 싫어하는 요 검은 발판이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발판이 상당히 넓어요. 발과 발 간격이 넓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투명 발판이나 아예 술식 모양으로 발판을 제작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바이브레이션 아카자의 조립까지 마친 모습입니다. 아카자의 시그니처 포즈라고 할 수 있죠. 파괴살 나침의 술식을 전개하는 포즈인데요. 무한열차의 명장면이기도 하고 아카자를 상징하는 가장 대표적인 포즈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무릎을 살짝 굽히고 있기 때문에 높이는 그렇게 높지 않아요. 발판까지 포함하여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바이브레이션 렌고쿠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바이브레이션 아카자를 두고 크기가 작다는 지적이 적지 않아요. 보시는 것처럼 렌고쿠랑 세트로 나왔는데 렌고쿠보다 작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죠. 원작에서도 렌고쿠가 키가 백칠십칠이고 아카자가 백칠십삼이라서 아카자가 조금 작긴 한데 요 정도 차이가 날 정도는 아니지 않나 싶네요. 전투씬에서도 보면 알 수 있듯이 비등비등한 느낌이고 어떤 씬에서는 아카자가 이렇게 근육이 되게 빵빵하기 때문에 덩치는 아카자가 크게 느껴질 때도 있거든요. 근데 요번 바이브레이션에서는 확실히 아카자가 좀 작게 나와서 아쉬운 것 같네요. 아츠제로 렌고쿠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방금 전에 봤던 바이브레이션보다 아츠제로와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개인에 따라 다르겠지만 바이브레이션보다 조금 더 작게 나온 아츠제로가 아카자와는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아츠제로 렌고쿠와 비슷한 사이즈로 나온 제일복권 렌고쿠도 바이브레이션 아카자와 함께 전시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요렇게 두니까 무한열차 명장면이 떠올라서 훨씬 더 만족스럽네요. 반프레스토 렌고쿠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저는 요렇게 나란히 두면은 바이브레이션 아카자가 굉장히 크게 느껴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어색하진 않아요. 포즈가 서로 안 어울린다는 느낌이 들 뿐이지 크기에서는 그렇게 이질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고요. 반프레스토 아카자가 출시되기 전까지는 요렇게 함께 전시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헤드를 살펴볼게요. 헤드가 진짜 아카자의 교활한 표정, 뭔가 보면 소름 끼치는 그런 느낌을 진짜 잘 재현한 것 같아요. 이렇게 쫙 찢어져 있는 입 때문에 그런 느낌이 좀 더 부각되는 것 같고요. 앞으로 다양한 아카자 피규어가 나오겠지만 이렇게 교활하고 뭔가 소름 끼치는 표정을 어떻게 재현하느냐가 관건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외에도 이렇게 얼굴에 문신이 포인트겠죠? 요런 문양 같은 거를 얼굴에 넣어주는 것 자체가 조금 귀찮았을 법도 한데 굉장히 깔끔하게 도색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눈동자에 상현의 삼이라는 요런 한자까지 정교하게 새겨져 있네요. 그리고 긴 아카자의 요런 속눈썹까지 정말 재현을 잘해서 원작의 그림체 느낌까지 잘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헤어를 보시면은 진한 분홍색 느낌이죠. 그런 색감도 원작의 색감을 훌륭하게 재현했고요. 삐죽삐죽하게 이렇게 뻗어있는 머리도 정교하게 한 가닥 한 가닥 표현이 되어 있네요. 약간 멍게 느낌도 나는 것 같고요. 굉장히 뾰족뾰족해서 지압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나네요. 바디에서도 문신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죠. 목 쪽에 두 줄, 그리고 가슴 쪽에 이렇게 굵게 한 줄 내려오는 것 같은 디테일을 다 살려줬고요. 그리고 팔뚝에 근육이 갈라져 있는 점과 이렇게 핏줄이 툭툭 튀어나와 있는 것까지 섬세하게 디테일을 살려줬고요. 복근과 가슴 근육 같은 경우에는 과장되지 않게 자연스럽게 약간 근육이 갈라져 있는 정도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술식을 전개하기 위해서 펼치고 있는 손에는 손금까지 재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제 사람 손 같은 느낌이 들 정도고요. 주황색 손톱까지 원작과 똑같이 재현이 잘 됐네요. 아카자 쪽에서 봐도 이렇게 손톱이 주황색으로 표현이 꼼꼼하게 되어 있고요. 등 쪽도 재현이 잘 됐죠. 보라색 톤의 이 조끼의 색감도 원작을 잘 재현했고요. 조끼에 있는 이런 문양도 생략하지 않고 다 표현을 해줬네요. 뒤에서 봐도 이렇게 문신이나 목 쪽의 문신도 다 표현이 되어 있고요. 조끼 안쪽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옆구리 쪽의 문신까지 원작을 훌륭하게 재현해놨습니다. 허리 장식도 표현이 잘 됐습니다. 요 허리 장식이 렌고쿠랑 전투씬에서 중간중간 보여요. 그래서 피규어로 재현이 어떻게 됐을지 궁금했는데 원작을 훌륭하게 재현한 것 같고요. 게다가 요런 매듭이나 요런 술장식이잖아요. 그래서 결을 살려주는 표현까지 꼼꼼하게 들어있습니다. 발에도 포인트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뒤꿈치를 살짝 들고 있는데요. 양쪽 발 모두 지면에서 좀 떨어져 있죠. 그런 작은 디테일까지 살려준 점은 정말 칭찬해주고 싶네요.
팔과 마찬가지로 근육이 갈라져 있는 듯한 느낌과 핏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것도 섬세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인상적인 점은 이 발목 장식이에요. 저는 이 발목 장식이 발목이랑 함께 조형이 됐을 줄 알았거든요. 따로따로 조형이 돼서 조립이 된 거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구슬 장식 조금씩 움직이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조금씩 움직이는데요. 그래서 실제 액세서리를 착용한 것 같다는 느낌을 확실히 주는 것 같고요. 지금까지 바이브레이션 아카자를 살펴봤습니다. 앞서 출시된 바이브레이션 렌고쿠가 귀멸의칼날 경품 피규어 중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았기 때문에 아카자에 대한 기대치도 상당히 높았는데요. 바이브레이션 아카자는 이런 높은 기대에 충분히 부응한 피규어예요. 아카자의 사악한 성격이 그대로 드러나는 헤드와 섬세한 근육 표현은 명작이라고 평가받기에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무한열차의 명장면이 떠오르는 시그니처 포즈를 취하고 있는 만큼 렌고쿠와 세트로 구매해서 무한열차를 기념하기에 딱 좋은 피규어가 될 것 같네요. 아카자는 인기가 많은 만큼 앞으로 꾸준히 피규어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바이브레이션 아카자는 새로운 아카자 피규어가 나올 때마다 기준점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